역사상 가장 위대한 발견은 사람이 태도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미래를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모험은 꿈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. 도전은 우리가 새로운 무게 중심을 찾도록 강요하는 선물입니다. 그것과 싸우지 마세요. 그냥 다른 방법을 찾으세요. 하나님이 당신을 위해 의도하신 것은 당신이 상상할 수 있는 것을 훨씬 뛰어넘습니다. 당신이 당신의 삶을 더 많이 찬양하고 축하할수록 당신의 삶에는 축하할 일이 더 많아집니다. 여왕처럼 생각하라. 여왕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다. 실패는 위대함으로 가는 또 다른 디딤돌이다. 당신을 더 높이 올려줄 사람들과만 어울리세요. 당신은 당신이 믿는 대로 됩니다. 당신은 당신이 믿었던 모든 것을 바탕으로 당신의 삶에서 오늘의 당신이 있는 곳입니다. 당신은 모든 것을 가질 수 있습니다. 한 번에 모두 가질 수는 없습니다. 인생의 모든 사건은 두려움보다 사랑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에서 일어난다고 믿습니다.